공감이란 말은 거의 혁명에 가까운 언어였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막 고기를 먹여주면서 제발 먹어달라고, 이거 먹어주면 이따 놀이터 두 시간 가줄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이건 공감을 잘못 적용한 예예요.
무작정 공감하는 것이 아이를 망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공감의 대상이 누구고 공감의 시기가 누구냐에 따른데, 사실 공감이란 말을 딱 들으면 천국의 언어죠. 저도 이 심리 상담을 공부할 때 공감이란 말 그렇게 많이 들었고, 또 우리가 supervision 받을 때 supervisor로부터 늘 피드백 받는 거, 왜 한, 그 내담자 말에 공감을 안 해주냐, 공감해 주어라, 경청해 주어라, 뭐 적극적 경청, 액티브 리스닝 이런 거 수없이 강조받죠. 맞아요, 공감은. 자, 그런데 공감이란 말을 썼을 때 대상이 누구냐는 거죠. 그럼 대상은 아주 어리거나 약하거나 상처 입었거나 이런 사람들이 대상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공감해 줘야 돼요. 우리가 왜 재난 당해서 막 뭐 사고를 만났다, 무슨 지진을 겪었다, 부모님 다 죽고 혼자 살아남았다, 갑자기 실어증 걸렸다, 이런 아이들은 그렇게 공감으로 다가가야 돼요. 근데 보통 가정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공감 이론이 사실 상담이나 이런 쪽에서 정말 중요한 이론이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공감이 된다는 것만큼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어요, 사실은. 그런 얘기가 맞지만 공감의 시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리고 약하고 상처 입고 그랬을 때, 또 부모하고 관계 속에서 공감할 게 아니고 애가 바깥의 일로 공감할 때, 이를테면 제가 상담을 해주면서 고등학교 일 학년 남자 아들인데, 그러니까 그 친구 절친이었는데 이 친구가 삶을 스스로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이 아들이 막 방황을 하고 힘들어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아이가 막 울고 막, 막 밥도 안 먹고 막 생활이 엉망이 되고 그러니까 부모가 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때는 공감해 줄 때라고. 바깥의 문제니까. 바깥의 그 일로, 그것도 사람이 절친이 죽는다는 것은 트라우마 중에 일 순위에 들어가는 큰 상처인데, 그때는 옆에서 보듬어 줘야 되고 쌓아놔 줘야 되고 그거 해야지. 그래서 아이를 안아주고 충분히 울게 하고 충분히 애도 작업하게 그렇게 해주라고. 그게 맞아요. 그런데 부모한테 속된 싸가지 없게 구는 애한테 공감하면 되겠냐고요. 부모를 쥐어 뜯는다든지 뭐 팬다든지 뭐 말을 함부로 한다든지 그럴 때 우리가 보통 예전엔 그랬거든요. 아이가 쌍욕을 한다 그러면 네가 얼마나 화가 나면 쌍욕까지 하겠니? 이런 식으로 접근했던 거. 그때 개념은 아니에요. 그거는 제삼자 이야기고 어린애 개념이지 지금은 그럴 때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이요, 어릴 때 그러니까 따끔하게 훈육을 해야 되고 yes no를 정확하게 해야 될 그 타이밍에 공감을 하면 아이는 그게 암묵적 동의로 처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어? 또 해도 괜찮네. 계속 반복되게 돼 있고, 그럼 아이가 제재를 받은 적도 없고 금지를 받은 적이 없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통제가 불가능해지죠. 더 묘한 것은 요즘에 학교에 가면 초등학교 일 학년 담임 교사 기피 현상이 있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교사들 중에 초등학교 일 학년 담임 아무도 맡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
왜요? 육 학년 담임은 할만한데 일 학년 담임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애들이 말귀도 못 알아들어. 하나를 가니까 또 되물어. 또 부모가 확인 전화 와. 뭐 통제가 안 돼. 뭐 돌아다니는 정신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왜 에이디에이치디, 웬만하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그러고 또 충동 조절 장애란 말도 들어봤죠. 그래서 앉아있다가 갑자기 나가요. 너 어디 가냐? 화장실 가는데요. 야, 수업 시간도 쉬-, 쉬는 시간 가야지. 아, 지금 말해서 안 돼. 그냥 나가버리는 거지. 심지어 선생님 분들이 오줌 마려운데 왜 그래요? 뭐 이러면서 막 그냥 나가버리고 충동 조절 장애 이게 되는데, 충동 조절 장애의 그, 그런 아이들의 특성을 가정을 역조사해서 쭉 살펴본 결과에 의하면 공감을 많이 받고 금지를 당한 적이 없는, 그러면 금지를 당하지 않으면 자기 통제력이 안 생겨요. 그래서 자기 통제력을 키우려면 금지할 부분은 금지, 이 부분이 yes와 no가 확실해야 되는데 보통 yes만 있고 no가 없으면 자기 통제력이 안 만들어지죠. 그럼 이 아이는요, 나중에 삶의 만족도도 떨어져요. 그런 거죠. 우리가 가끔 이런 상상해봐요. 이제 우리 고기를 좋아한다. 고기도 어쩌다 한 번씩 먹어야 맛있잖아요. 이런 상상해보죠. 일주일 내내 하루 세 끼를 고기를 먹었다. 어떨 것 같아요? 아마 그 정도 지나면 고기 냄새만 맡아도 막 역겨워지고 막 쳐다도 보기 싫을걸요, 아마. 이런 것처럼 공감도 너무 많은 공감이 너무 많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킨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공감하다가 아이 망친 사례, 아마 그 제일 심한 게 한국이 아닐까 싶어요.
공감의 잘못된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공감 이론이 나왔을 때 저도 그걸 역추적해 보았거든요. 공감 이론이 언제 나왔을까를 추적, 추적해 보았더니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미국의 교육철학자 토마스 고든이라는 사람이 창시했고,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세미나도 하고 뭐 워크샵도 하고 쭉 하다가 한 몇 년 뒤에 이제 부모 역할 훈련 피이티란 책으로 엮어냈던, 그러면 그 처음 나온 이론이 천구백육십이 년도예요. 지금 계산하면 몇 년 전이 되죠. 벌써 이론이 환갑이 넘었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때 그 가정들의 배경은 우리가 말하는 역기능 가정들이었어요. 아버지가 뭐 혁대 풀어서 애들 패고, 뭐 돈도 안 벌어오고 애들도 많고 교육도 제대로 안 되고 지질이 가난하고 먹을 것도 없고 뭐 찢어지고 먹고 싸우고, 말 그대로 역기능 중에 역기능. 그러니까 아이들이 소유물로 취급되던 그 시대 때 공감이란 말은 거의 혁명에 가까운 언어였죠. 아이들도 인격체다, 존중해줘야 된다, 마음을 읽어줘야 된다 라는 개념이 되죠. 근데 육십 년 지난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무식한 역기능 가정도 없고요. 부모가 무식하지도 않고요. 부모가 가난하지도 않고요. 부모가 그런 시대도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서 그 공감할 시기와 개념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감의 시기는 갓난 아기 때, 아이가 부족할 때, 말을 못하거나 표현을 못할 때, 그럴 때 공감해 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애가 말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자기 의사를 표현할 때 함부로 공감하면 안 돼요. 뛰어다닐 때, 식당 안에서 막 뛰어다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아이를 훈육을 시켜야 되거든요. 여러 사람이 있는데 여기는 뛰어다니면 안 된다, 혼내야 되고, 계속 뛰어다니면 애를 데리고 나가서 교육시키고 와야 되는데 네가 놀고 싶은 모양이구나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가 이기가 답답한 모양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따가 놀이터 가서 놀아, 놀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막 달래고 그러죠. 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막 고기도 먹여주면서 제발 먹어달라고, 이거 먹어주면 이따가 놀이터 두 시간 가줄게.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이건 공감을 잘못 적용한 예예요. 공감하다가 애를 망쳤다는 이야기가 그 경우죠. 그래서 어떤 분이요, 그러니까 이제 상담 공부한 그 교수님 한 분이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몇 년 동안 오랫동안 하고 한 십 년 가까이 공부를 하고 한국에 귀국을 했다가 식당에 가서 그런 모습을 보고 경악을 한 거예요. 왜? 그 나라는 아이들이 그렇게 식당에서 함부로 다니지도 않거니와 혹시 그런 일이 있으면 부모가 반드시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훈육을 시키거든요. 한국에 오니까 누구도 그 얘기를 안 시키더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런 애를 붙잡고 막 공감한다고 고개를 끄덕여주고 막 그랬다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차마 입으로 뱉지는 않았지만 자기가 이만큼 올라왔던 말이 아이고 저 공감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말이 올라왔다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이 나라가 좀 심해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말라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애들이 주로 뭐 입에 달린 말들이죠, 그죠? 그래서 알아서 한다는 그 말이 뭐 당연히 듣기 싫다는 말일 수도 있고 또 실제로 자기는 알아서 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알아서 하겠다라고 할 때 우리가 지정의 중에 어디에 들어가냐고 이 말이. 인지와 정서와 의지 중에 아마 감정 쪽이 제일 많을걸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심정은 제가 알아서 하고 싶다는 자기 감정이에요. 그래서 그건 감정일 뿐이고 그 감정이 증명이 되려면 아이는 행동으로 증명해 보여야 돼요. 그래서 이 말은 말만 끝난 거지 정리돼 완결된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네가 알아서 한다고 얘기할 때 알아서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은 행동으로 드러나잖아요. 이거는 부모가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걸 모를 만한 무식한 부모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이는 알아서 한다면 알아서 하는 것에 대한 입증이 들어가줘야 돼. 그리고 또 이 말도 이렇게 얘기할 때 아이가 평소에 그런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다면 이건 빈말이고 지가 듣기 싫다는 얘기고 싸가지 없는 행동이고, 또 이 똑같은 문장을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아이가 지금까지 평소에 자기 앞가림을 잘하고 진짜 말한 대로 행동을 해왔어요, 지금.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는데 아이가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일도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 라고 하면 그 말을 부모가 믿을 수 있어요. 왜? 거기는 아이가 할 행동에 대한 영역까지도 신뢰를 줬다는 거죠. 왜? 이미 앞에 했던 부분까지 신뢰가 갔으니까. 그런데 내가 그냥 알아서 한다고 이렇게 말, 말한다면 그 아이는 늑대 소년일 수 있죠. 그걸 부모가 모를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알아서 한다는 건 thank you. 알아서 한다는 건 고맙다. 단 알아서 한다고 했으니 네가 알아서 한다는 것의 증거물을 행동으로 반드시 보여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죠.